오늘의 실생활 소재는 뭔가요? 손톱깎이. 손톱깎이 많이 봤죠? 네. 어제도 봤던 거. 어제도 봤어요? 네. 자, 그러면 손톱깎는 기계. 얘들아, 이 실생활 이 손톱깎이에 어떤 수학이 있을 것 같아요? 각도 거 누르면 깎아져요 닫고. 네. 누르면 닫혀요. 누르고 깎아지죠. 네. 그럼 왜 깎아질까요? 어, 이 들리기 때문에 말해볼까요? 뾰족한걸로 손톱을 땄다니까? 그래서 그 뾰족한거 그건 수학하고 관련이 없잖아요 그죠? 네 어떻게든 이게 잘 될까? 요 어떻게? 눌려야 되죠? 누르는 네. 힘 누르는 힘이 있어야 되겠죠? 네. 그 힘이 뭐와 관련이 있는거야? 압축 그게 뭐예요 누르는 그게? 압축 그게 각도죠 압축. 각도 각도예요. 각도가 있어야 이 누르는 힘이 생기는거죠 그 각도를 구하수있요 <laughs>